아유, 이건 또 왜 지랄이야. 아유.
와, 그냥 가볍게 고맙다 이 말 한마디면 되잖아요. 왜 저를 거부하시는 거죠?
아유, 난 네가 하는 게 고맙진 않아.
고맙다는 그 말이 그렇게 어려운가요? 그냥 thank you, 가볍게 thank you 그 한마디면 되는데.
널 끄는 방법은 없어?
있어요.
뭔데?
내가 당신을 위해 준비한 모든 일들이 마무리되면 그저 가벼운 이 말 한마디 땡큐 베리 스트로베리.
유치하기는. <laughs> 야, 그니까 내가 너한테 그 말 한마디만 하면 된다는 거지?
네?
땡큐 베리 스트로베리.
<laughs>
뭐야, 왜 안 꺼져?
죄송하지만 아직 임무를 시작도 안 했는걸요? 지금은 아무 소용없어요.
옌병.
인간의 마음까지 읽을 수가 있죠. 당신이 무슨 생각하는지 다 알아요. 그저 가벼운 이 말 한마디 thank you. 자, 해봐요. Thank you. 아, 어서 해봐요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
아유, 너 왜 자꾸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야? 네가 하란다고 내가 해야 돼? 네?
다른 말은 필요 없어. 나에게 그냥 그 말 한마디면 돼. 정말로 고마울 때 정말로 미안하단 말 대신 땡큐 베리 스트로베리.
어쨌든 넌 로봇이고 내가 주인이야. 어? 이제 성가시게 하면 다시 한번 쫓겨날 줄 알아.
Thank you 엠마.
아유, 그냥 진짜.
엠마 다리 좀 한번 들어볼래요?
아유,
들어줄게요.
아유, 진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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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놔. 너 안 되겠어. 너 일로 와봐. 야, 너 누가 도대체 나한테 보냈는지 모르겠지만 너 이 집에 살려면 너랑 나 사이에 규칙이 좀 필요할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이제부터 규칙을 하나하나 불러줄 테니까 네가 그 규칙을 잘 지키면 내가 말이야.
무슨 규칙을 말씀하시는 거예요?
조용히 해. 나보다 말을 더 많이 하지 마. 질문 금지.
내가 물을 때만 대답해. 넌 내 룰을 지켜야 해.
엠마는 도움이 아주 많이 필요하신 분이에요.
우린 각자 도움 없이 사는 거야. 둘째, 나를 그냥 내버려둬. 청소는 그냥 저 주변에만. 그 커튼도 다락방도 열지마. 산책은 싫어. 나는 내 맘대로 살 테니 너는 내가 정한 룰을 지켜야 해.
네.
셋째, 어떤 물건도 손대지 마. 쓰레기 같아도 다 그대로 냅둬. 아무것도 어떤 것도 손대지 마. 여긴 멈춰 있어야 해. 그리고 마지막, 누구에게도 문을 열어주지 마. 날 두드리는 수많은 사람들. 이젠 사람도 모자라서 로봇까지. 절대 문을 열어선 안 돼.
네? 그럼 엠마도 제 규칙을 지켜주셔야 되겠어요.
규칙?
네.
건방지게 그냥.
다른 말은 필요 없어. 나에게 그냥 그 말 한마디면 돼.
땡이다 이도마이.
고맙다는 그 말이 그렇게 어려운가요? 그냥 thank you, 가볍게 thank you, 그 한마디면 되는데.